네, 안녕하세요. <laughs> 복고다방 시흥시청점을 운영하는 김문숙이라고 합니다. 50까지 직장 생활을 쭉 하다가 한 1년 열심히 놀았어요. 놀고 나서 삶도 지루하고 뭔가 새로운 걸 한번 해보고 싶어가지고 여러 번 이렇게 알아봤거든요. 제가 예전에 정왕동에 있는 복고다방을 한번 가본 적이 있어요. 원래 여자들이 작은 카페 운영하는 게 약간 로망이 있잖아요. 갖고 저도 약간 그게 있어가지고 그 전에 바리스타 자격증도 다 따놓고 해가지고 브랜드를 여러 군데 알아봤는데 제가 장사를 처음이다 보니까 합리적인 가격으로 제가 도전할 수 있는 곳을 찾다 보다가 예전에 갔던 그 정왕동 지점이 생각이 나더라고요. 그래서 거기를 한번 가봤죠. 우선 커피가 저는 좀 산미 많은 걸 별로 안 좋아하는데 여기는 커피가 산미가 없고 고소한 맛인 거예요. 하고 아, 이 커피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전화를 해본 거죠, 본사에다가. 직장생활은 이렇게 틀 안에 갇혀 있어서 좀 답답했는데 이 일을 하면서 좀 자유롭고 좀 재미는 있어요. 사람들 만나면서 소통도 하고 처음에는 그 사람들이 오고 가는 사람이 별로 없었는데 어느 순간 단골들이 생긴 거예요. 가지고 그 사람들하고 안부도 묻고 오히려 제가 아프다고 하니까 그 손님들이 저를 걱정해 주시고 근데 그런 대화가 아따갔다 하다 보니까 출근하는 게 너무 재미는 있어요. 진짜예요. <laughs> 즐겁게 하고 있어요.